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식땡땡입니다. 자, 취미로 피파, 자, 취미로 피파를 즐기는 유저인데요. 무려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매일 이벤트를 참여하여 드디어 피파에서 가장 비싼 아이콘팩을 받게 됐습니다. 자, 하나 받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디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희생카드 두 개만 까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버롤 팔십팔 선수팩, 두 번째 선수팩. 자, 이제 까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Let's get it! Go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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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와우, 골키퍼 나왔네. 육억짜리 하나 떴습니다. 자, 첫 번째 아이콘 데이비드 시먼 떴고요. 두 번째 아이디 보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추가 두 번째 카드 개봉하겠습니다. 아이콘팩 하나, 둘, 셋. 뿌띠인가? 뿌띠! 와우! 와우! 팔십이억. 나쁘지 않습니다. 팔십이억짜리. 팔십이억 뿌띠. Thank you. 자, 마지막 아이콘팩 세 번째 까보겠습니다. 바로 십칠억짜리 쏘쏘하네요. 자, 십칠억짜리 하나 떴습니다. 그렇게 좋은 거는 나오지 않아줬는데요. 다음에 피파 온라인 사 이벤트 있을 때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